지난 사월 이십일일 Logitech에서 새로운 G203 Lightsync 게임용 마우스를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오월 사일 드디어 공식 출시가 되었습니다. G203 Lightsync는 미국에서 발매된 이름이고 한국에서는 G102 2세대 버전으로 g102 Lightsync라는 이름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과연 기존 G102와 얼마나 달라졌을지 지금 바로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Let's get it! Logitech의 제품들 중 G102의 디자인과 같은 제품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g102, G pro hero, G 삼공사 정도로 쉘은 동일하고 성능만 업그레이드되어 나왔습니다. 외관을 보고 기존의 G102와 같아 실망하셨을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Logitech에서는 같은 쉘로 나오는 데는 그만큼 G102의 쉘이 대중들에게 얼마나 좋은 평가를 받았는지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번 이 세대 g102 Lightsync 또한 일 세대의 G102와 같은 디자인으로 나왔습니다. 너무도 똑같기 때문에 흰색은 이 세대 g102 Lightsync, 검은색은 기존 일 세대 G102로 비교하도록 하겠습니다. 크기는 가로 육 점 이, 세로 십일 점 육, 높이 삼 점 팔로 무게 팔십오 그램, 케이블 길이 이 점 일 미터로 G102와 똑같습니다. 크기가 같다 보니 그립감 또한 기존의 G102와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굳이 외관에서 다른 점을 찾자면 유에스비 포트의 로고와 케이블, 화이트 컬러 부분의 색상 정도입니다. 유에스비 포트에 달라진 점은 일 세대에 없던 로고가 이 세대에는 있다는 점, 케이블이 기존 케이블보다 훨씬 유연하다는 것입니다. 기존 화이트 컬러 일 세대는 휠 부분이 검은색이었다면 이 세대는 회색으로 기존의 일 세대의 단조로운 컬러보다 조금 더 세련된 그레이 컬러입니다. G102 일 세대와 이 세대는 동일하게 이백에서 팔천 디피아이를 지원하고 있고 센서 최대 가속이 일 세대는 이십오, 이 세대는 삼십으로 오 정도 증가했다는 점 외에는 특별한 점은 없습니다. 실제로 게임에서 성능의 변화는 체감상 거의 느끼질 못했어요. G PRO hero는 백이와 같은 쉘이지만 히어로 센서가 탑재돼서 백에서 만 육천 디피아이까지 설정이 가능하고 최대 속도 사백 아이피에스로 G102 일 세대와는 이백 아이피에스가량 차이가 났습니다. 물론 일 세대의 이백 아이피에스도 문제가 발생하진 않을 성능입니다. 스위치는 일 세대와 동일하게 옴론 차이나 스위치를 사용했습니다. Logitech의 고질병이라고 할 수 있는 더블 클릭 문제, 클릭을 한 번 해도 두 번 클릭이 되는 현상이 자주 발생하곤 하는데 이 세대에선 새로운 스위치로 이 부분이 해결됐으면 했는데 이 부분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외관도 안 바뀌고 성능도 변화가 없고 스위치도 안 바뀌고 도대체 뭐가 바뀌었냐? 바로 갬성 알지비가 바뀌었습니다. 기존 Logitech의 경우 단일 알지비를 사용했다면 이번 이 세대 같은 경우 rainbow 알지비로 컬러 웨이브, 색 혼합이 추가되었고 프리스타일, 애니메이션 등 사용자가 원하는 연출이 가능해졌습니다. 감상 한번 해보시죠.
처음 쉘을 보고 실망했던 마음이 제품을 연결하고 싹 사라졌습니다. rainbow 알지비가 정말 감성을 충분히 충족시켜줬고 정말 이뻤어요. 실제로 보면 정말 더 이쁘거든요. 이게 블랙보다는 화이트가 조금 더 이쁜 것 같고 뭔가 좀 계속 쳐다보게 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사실 제품을 받았을 때 제품명이 왜 g one oh Lightsync로 나왔는지 알겠더라고요. 기존 제품이랑 바뀐 게 없어요. 정말 Lightsync만 추가된 감성 자극 g one oh 버전 같은 이 세대라고 하기에는 딱히 단점이 모든 제품이 그렇진 않겠지만 마우스 휠을 내릴 때마다 디피아이 변환 버튼에서 스프링 소리가 계속 나요. 마치 슈퍼마리오 막 점프 소리처럼. 또한 앞서 언급했듯이 언제 생길지 모르는 더블클릭 현상을 생각하면서 마우스를 사용해야 한다는 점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피씨방 사장님들의 최애품이자 국민 마우스로 자리 잡고 있는 g 백이의 이 세대 버전 g one oh Lightsync를 리뷰했는데요. 기존 지 백이를 사용하고 계시던 분들에게는 조금 더 감성을 자극시켜주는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 백이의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카드를 띄워드릴 테니 영상으로 조금 더 자세히 확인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의 리뷰 끝! 아, 백이랑 너무 똑같아 버리네.